안녕하세요. 시니어 절약왕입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자동차 보험료를 최대 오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아세요? 지난주에 제가 상담했던 김철수님은 칠십 세이신데 연간 자동차 보험료가 백이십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단 세 시간 교육만 받으셨더니 연간 육만 원을 절약하게 되셨습니다. 도대체 무슨 방법일까요? 오늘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당장 신청하실 수 있어요. 먼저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현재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가 무려 사백삼십만 명이 넘는데요. 이 중에서 교통안전교육을 받아서 보험료 할인을 받고 계신 분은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는 대부분 모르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보험회사에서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할인을 안 해주는 게 좋으니까요. 하지만 이건 법적으로 정해진 할인 혜택입니다. 금융감독원에서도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받으셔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인지 알려드릴게요. 도로교통공단에서 실시하는 고령운전자 교통안전교육을 받으시면 자동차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어요. 할인율은 얼마나 될까요? 온라인으로 교육을 받으시면 삼 점 육 퍼센트 할인, 오프라인 교육장에서 받으시면 최대 오 퍼센트 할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년간 적용된다는 거예요. 한번 교육받으시면 이 년 동안 계속 할인받는 거죠. 실제 계산해보면 어느 정도 절약될까요? 연간 보험료가 백만 원이신 분이라면 오 퍼센트 할인받으면 연간 오만 원, 이 년이면 십만 원을 아끼는 거예요. 백오십만 원이신 분이라면 연간 칠만 오천 원, 이 년이면 십오만 원을 절약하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운전자 교통사고가 계속 늘고 있거든요. 도로교통공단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 교통사고가 이천십구 년 삼만 삼천 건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만 구천 건으로 늘어났어요. 전체 교통사고에서 육십오 세 이상이 차지하는 비중도 이천십구 년 십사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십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이건 단순히 고령 운전자가 많아져서가 아니에요. 나이가 들면서 인지능력이나 반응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런 교육을 받으면 보험료 할인 혜택을 주는 거예요. 안전운전을 장려하기 위해서 말이죠. 자, 그럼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조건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어야 해요. 두 번째는 개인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셔야 하고요. 세 번째는 일 인 한정 또는 부부 한정 특약에 가입하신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여기서 잠깐 일 인 한정이나 부부 한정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죠? 일 인 한정은 본인만 운전할 수 있게 하는 특약이고, 부부 한정은 부부만 운전할 수 있게 하는 특약이에요. 이렇게 하면 원래 보험료가 더 저렴해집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미 이런 특약에 가입하고 계실 거예요. 자녀분들이 따로 살고 계시니까 말이죠. 그럼 이제 교육은 어떻게 받는지 알려드릴게요. 교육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온라인 교육과 오프라인 교육. 온라인 교육은 도로교통공단 교통안전교육센터 홈페이지에서 받으실 수 있어요. 총 사 차시로 구성되어 있고 모든 차시를 학습하시면 교육 수료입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은 온라인 교육보다는 오프라인 교육을 권장드려요. 할인율도 더 높고 효과도 더 좋거든요. 오프라인 교육은 전국 도로교통공단 교육장에서 받으실 수 있어요. 서울, 경기, 인천, 강원, 충북, 충남, 대전, 전북, 전남, 광주, 경북, 대구, 경남, 부산, 울산, 제주까지 전국에 교육장이 있습니다. 교육 내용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첫 번째는 인지 지각검사 일 시간입니다. 이건 어르신들의 인지 능력을 체크하는 거예요. 간단한 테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교통안전교육 이 시간입니다. 노화에 따른 신체 변화와 안전운전 방법, 교통법규 변경사항 등을 배우시게 돼요. 총 세 시간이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교육비는 완전 무료입니다. 교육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한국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 홈페이지에 접속하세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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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세이프드라이빙 점 오알 점 케이알이에요. 홈페이지에서 고령운전자 교통안전교육 예약을 클릭하시고 원하는 교육 장소와 날짜, 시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시면 전화로도 신청 가능해요. 일오칠칠 일일이영 번으로 전화하셔서 일 번, 일 번, 영 번을 차례대로 누르시면 상담사가 연결됩니다. 교육 당일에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신분증과 운전면허증만 가져가시면 돼요. 교재는 현장에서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요. 교육을 다 받으시면 교육 이수증을 받게 됩니다. 이 이수증이 정말 중요해요. 보험회사에 제출해야 할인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보험회사에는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교육을 받으신 후 삼 년 이내에 보험회사에 교육 수료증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각 보험회사별로 할인율이 조금씩 다른데요. 삼성화재는 최대 오 퍼센트 할인, 현대해상은 최대 오 퍼센트 할인, 케이비손해보험은 최대 사 퍼센트 할인, 한화손해보험은 최대 사 퍼센트 할인, 디비손해보험은 최대 사 퍼센트 할인, 롯데손해보험은 최대 오 퍼센트 할인, 대부분 사에서 오 퍼센트 할인해주고 있어요. 할인 조건도 보험회사마다 조금씩 달라요. 오프라인 교육장에서 교육을 받으시고 인지능력 자가진단 결과가 일에서 삼 등급이면 오 퍼센트 할인, 수료 등급이면 삼 점 육 퍼센트 할인입니다. 온라인 교육을 받으신 경우에는 인지능력 자가진단 결과가 수료 등급 이상이면 삼 점 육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할인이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보험회사에 교육 수료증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제출 방법은 보험회사마다 다른데 대부분 고객센터에 전화하시면 안내해드려요. 삼성화재 일오팔팔 오일일사, 현대해상 일오팔팔 오육오육, 케이비손해보험 일오사사 영일일사, 한화손해보험 일오육육 팔천 번. 전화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고령운전자 교통안전교육 할인 특약에 가입하고 싶다고요. 그러면 필요한 서류와 절차를 안내해 드릴 거예요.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칠십이 세 박영희님은 연간 보험료가 팔십만 원이었는데 교통안전교육을 받으신 후 오 퍼센트 할인을 적용받아서 연간 사만 원을 절약하게 되셨어요. 이 년간 적용되니까 총 팔만 원을 아끼신 거죠. 박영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교육도 유익했고 보험료도 절약하니까 일석이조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혜택이 있어요. 교통안전교육을 받으시면 보험료 할인 외에도 다른 혜택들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야광지팡이 같은 안전용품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최신 교통법규를 정확히 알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안전운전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교육을 받으신 분들의 사고율이 받지 않으신 분들보다 삼십 퍼센트 낮다는 통계도 있어요. 그럼 혹시 교육을 받기 어려운 상황이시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칠십오 세 이상이시면 운전면허 갱신할 때 의무적으로 교통안전교육을 받으셔야 해요. 그때 받으신 교육으로도 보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육십오 세부터 칠십사 세까지는 의무가 아니라 권장사항이지만 보험료 할인을 받으시려면 꼭 받으시는 게 좋아요. 교육 일정이 맞지 않으시면 온라인 교육을 받으셔도 돼요. 할인율은 조금 낮지만 그래도 절약하는 거잖아요. 온라인 교육은 신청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언제든지 수강하실 수 있어요. 집에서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고요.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교육을 받으셨다고 해서 자동으로 할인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보험회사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교육 이수증 유효기간이 삼 년이에요. 삼 년 이내에 보험회사에 제출하지 않으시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없어요. 또 할인은 이 년간만 적용돼요. 이 년 후에도 계속 할인받으시려면 다시 교육을 받으셔야 합니다. 보험 갱신할 때도 주의하세요. 보험회사를 바꾸시면 새로운 보험회사에 다시 교육 이수증을 제출하셔야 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신청 절차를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에서 교육 신청.
또는 일오칠칠 일일이영 번으로 전화 신청. 두 번째, 예약된 날짜에 교육장 방문해서 세 시간 교육 수강 또는 온라인으로 교육 수강. 세 번째, 교육 이수증 받기. 네 번째, 보험회사에 교육 이수증 제출하고 할인 특약 신청. 다섯 번째, 이 년간 보험료 할인 혜택 받기. 정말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일부 보험회사에서는 교통안전교육 할인 외에도 다른 시니어 할인 혜택을 중복으로 적용해줘요. 예를 들어서 블랙박스 할인, 마일리지 할인, 무사고 할인 등을 함께 받으실 수 있어요. 실제로 서울에 사시는 칠십삼 세 김영수님은 교통안전교육 할인 오 퍼센트, 블랙박스 할인 삼 퍼센트, 마일리지 할인 십 퍼센트를 모두 적용받아서 총 십팔 퍼센트 할인받고 계세요. 연간 보험료가 백만 원이었는데 십팔만 원을 할인받아서 팔십이만 원만 내고 계시는 거죠. 이런 할인들을 모두 활용하시면 보험료를 상당히 많이 절약하실 수 있어요. 그럼 혹시 교육받기 전에 미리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현재 가입하신 보험이 개인용인지 확인하세요. 사업용이면 할인 대상이 아니에요. 두 번째, 일 인 한정이나 부부 한정 특약에 가입하셨는지 확인하세요. 가족 한정이나 운전자 제한 없음은 할인 대상이 아닐 수 있어요. 세 번째, 보험회사별로 할인율과 조건이 다르니까 미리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 교육 일정을 미리 확인하시고 예약하세요. 인기가 많아서 대기가 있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교육을 받으실 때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교육장에 가시면 다른 어르신들과 정보 교환을 많이 하세요. 보험료 절약하는 다른 방법들도 알 수 있고 안전운전 노하우도 배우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교육 내용을 잘 들어보세요. 실제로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많거든요. 최신 교통법규나 안전운전 요령들을 배우실 수 있어요. 특히 요즘 많이 바뀐 교통법규들. 예를 들어서 민식이법이나 스쿨존 관련 법규, 개정된 도로교통법 등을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이런 정보들을 모르고 계시다가 과태료를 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교육받으시면서 이런 것들도 함께 배우시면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도로교통공단 교통안전교육을 받으시면 자동차 보험료를 최대 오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어요. 온라인 교육은 삼 점 육 퍼센트 할인, 오프라인 교육은 최대 오 퍼센트 할인, 할인은 이 년간 적용되고 교육 이수증은 삼 년간 유효해요. 신청은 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나 일오칠칠 일일이영 번으로 전화 신청. 교육은 총 세 시간이고 완전 무료입니다.
교육 후에는 반드시 보험회사에 교육 이수증을 제출하셔야 할인받을 수 있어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그래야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니어 절약왕이었습니다.